슈박스 이구역 옷선배 이옷. 안녕하세요, 저는 모델 알렉스.
안녕하세요, 라혜입니다.
네. 오늘 영상 주제는 또 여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. 휴가 계획을 막 짜고 계실 텐데 그때 딱 필요한 주제, 이성을 선글라스 끼게 하는 수영복 세 가지 여성편인데요.
옷이든 수영복이든 눈 돌아가게 예쁜 건 진짜 많아요. 근데 왜 내가 예쁜, 입으면 안 예쁠까, 사진처럼 체형에 맞게 안 입어서 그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. 어마어마한 몸매로 만들어드릴 체형별 수영복 보시죠.
짜잔! 첫 번째 체형입니다.
스키니형.
볼륨감이 있어 보이는 느낌이 드는데요.
마르신 분들은 과감한 노출보다는 셔링이 들어간 디자인을 추천을 드리는데 아무래도 입체감이 생겨서 위아래 모두 다 볼륨감 있게 만들어주거든요.
그런 페이크가 있었군요.
그리고 저런 셔링 들어간 디자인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우리 여자들이 패드를 넣잖아. 소위 말해서 뽕을 넣으면 셔링이 들어가 있으면 티가 잘 안 나요.
야, 근데 남자들은 저걸 보면은 엄청 판타지를 가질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두 번째, 스키니 몸매를 위한 패턴형 수영복. 야, 이거는 뭔가 화사하네요.
컬러가 너무 어둡거나 패턴이 없으면 스키니 하신 분들은 좀 더 몸매가 왜소해 보일 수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것도 좋아하는데 좀 더 볼륨이 있어 보이고 싶다. 컬러가 좀 밝거나 패턴이 더 들어가 있는 수영복을 선택을 하시면 좋죠. 화사한 게 눈에 확 띄어서 청순미, 귀여운 미를 좀 강조를 하고 싶다 하시면 챙 넓은 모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
위, 아래 패드가 또 따로 있어요. 음, 패턴 덕에 티가 좀 덜 나니까 패턴이 있는 수영복 추천드릴게요.
어. 일자 허리형 수영복이 있는데 일자 허리라고는 할 수 없어요. 사진을 잘못 가져오신 거 아닌가요?
모델분들이 너무 몸매가 좋으시긴 한데 모노키니 체형에 맞게 고르면 몸매가 엄청 좋아 보이는 수영복이거든요. 저게 화이트 부분이 배색이 들어갔잖아요. 저렇게 되면 까만 부분에만 눈이 확 들어오니까 허리가 더 얇아 보이고 골반은 더 넓어 보이고, 난 살을 노출시키고 싶진 않은데 볼륨을 강조를 하고 싶다. 컬러 배색이 들어가 있는 수영복을 선택하시면 좋죠.
원업입니다.
네? 이 번, 삼 번도 비슷한 느낌인데 요거는 아예 일 번이랑 다르게 살을 보이게 했어요. 수영복이랑 옆 라인이 동시에 시선이 딱 들어오니까 시선이 분산이 되는 효과가 있죠. 컴플렉스라고 생각하는 거를 노출을 하면서 오히려 섹시하게 보이는?
일단 노출한 부위가 있으면은 콤플렉스로 생각을 못하지, 남자들은. 어.
사 번은 무난하게 허리 라인을 가릴 수 있는 벨트 디자인. 요거는 사실 호불호가 없죠? 나는 바스트에는 자신이 있는데 허리가 약간 부끄럽다 하시면 요런 벨트 디자인도 추천을 드릴게요.
저는 야, 이거는 할 말이 좀 많은데 이쪽은.
은근히 이게 하체가 고민이신 분들이 많아요. 하체가 좀 튼튼하면 노출하는 것도 되게 섹시해 보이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튀어나온 살, 안쪽 살이나 셀룰라이트 이런 거가 좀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은 이런 플레어 스커트 스타일로 가려주면 딱 끝! 상의를 좀 더 볼륨감 넘치게 입으면 하체에 시선이 잘 안 가는 효과가 있죠.
확실히 저렇게 옷을 입으시니까 상체에 눈이 더 많이 가네요.
여자분들 억밑살이라고 수영장 가서 가니기도 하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니까 신경 안 쓰이면서 볼륨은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? 저게 세 번째 사진 보시면 상하체 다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아예 반소매 디자인으로 된 수영복이 있어요. 저런 걸로 커버를 해주시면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여자들 세계는 정말 복잡한 것 같아요.
그러면 신경 쓸 게 너무 많아. 네 번째 사진! 저게 제가 사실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아예 커버업으로 사진에는 로브를 입으셨는데 약간 시스루로 된 커버업이 있어요. 섹시하게 연출을 하면서 신경 쓰는 부위는 가릴 수 있게.
어, 저것도 예쁜 것 같아요. 엄청 예쁘네. 라플라플. 지금까지 이제 체형별로 몸매를 돋보이게 해서 이성을 선글라스 끼게 하는 수영복 세 가지를 봤는데요. 라희님이 원하는 수영복 스타일도 좀 궁금합니다. 와우. 어떤, <laughs> 어떤 건지 설명 좀 해주세요.
맨 첫 번째 거가 이제 제가 직접 골라서 입은 건데 저는 사실 다 좋아요. 저 모노키니가 너무 예뻐서 제가 저걸 일부러 샀거든요. 저게 사실 재질이 완전 니트예요. 물에 젖으면 무거워져가지고 잘 마르지도 않고 좀 불편하긴 한데 허리 라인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골반을 강조를 할 수가 있으면서 구멍이 송송 뚫려 있는 게 너무 섹시한 느낌을 연출하기 좋았어가지고 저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.
음. 그리고 세 번째는 와, 엄청 예쁜데요?
커버업이죠.
눈이 많이 가는. <laughs> 그 다음 보여주세요. <laughs> 또 있나요? 이성을 선글라스 끼게 만드는 수영복 세 가지. 남성분들의 시선을 즐기는 뜨거운 휴가 보내시길 바라며 잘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잘 보셨다면 좋아요. 안녕!